시편 131편을 함께 읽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이렇게 표제가 되어 있지만 저자와 내용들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다윗을 위하여 이렇게 다윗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고 있고, 특별히 8절과 9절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할 때에 드렸던 기도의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보아서 이 시를 성전을 봉헌한 다음에 솔로몬이 지은 시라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1절에서 12절까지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를 결심했던 다윗의 뜨거운 신앙과 언약을 회심하는 내용이고, 13절부터 마지막 18절까지는 다윗 언약이 현실이 된 시온을 향한 축복을 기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늘 이제 동사가 맨 뒤로 가니까 1절에 맨 마지막에 겸손을 기억하소서 이렇게 시가 끝나지만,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기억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두 가지의 내용들을 나열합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첫 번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다윗이 언약궤를 찾아 헤매고 성전을 짓기를 맹세할 때에 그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2절에는 그 상황을 딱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해 놨어요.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에 거하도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해 놨는데, 그 다윗의 마음을 풀어가지고 3절, 4절, 5절에 길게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때 상황이 어땠는가? 3절에 보시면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느니라. 가깝게는 이제 블레셋 땅에 빼앗겼던 성막이 아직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또 좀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성막은 있는데 자기는 아름다운 궁궐에 사는 일이 불편했던 것이죠. 하나님을 중심하여 살아가는 그의 삶 속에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굳이 성전에 거하실 집이 필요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지요? 하나님은 지금 이 예배하는 자리에서 우리를 시퍼런 눈을 뜨고 바라보고 계시기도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바라보기도 하시니 굳이 예배당에 나와서만 예배를 드릴 이유가 뭡니까? 그죠? 하나님은 영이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중심 삼고 살아가는 그 삶이 이렇게 그 마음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언약궤가 다윗성에 들어올 때의 그의 마음가짐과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6절과 7절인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 땅에서 돌아왔던 언약궤는 에브라다에 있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 성경이 잘못됐든지 그 내용을 우리가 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에브라다는 어디인가 하면 다윗의 고향이자 베들레헴의 옛 이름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언약궤를 찾았다 그렇게 말하지요. 그런데 다윗의 언약궤는 어디 있었습니까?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이 시를 지었다면 솔로몬의 회상이 잘못되었거나 솔로몬은 의도적으로 기럇 여아림을 에브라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에브라다라고 표현을 했을까? 에브라다와 기럇 여아림은 혈연적으로도 같은 동족의 땅이기도 하고 지역적으로도 인근에 인접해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은 그 에브라다를 또 기럇 여아림에서 찾은 그 언약궤를 다윗의 고향과 연결시킴으로 다윗이 그 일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고 애썼는지 그 마음을 표현하기를 바랬던 거죠. 그래서 기럇 여아림이라 정확한 지명을 쓰지 않고 그 인근에 있었던 다윗의 고향인 에브라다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나무밭에서 찾았다는 것은 도시와 반대되는 말로 그 시골에 오랫동안 언약궤가 방치되어 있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곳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윗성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들어올 때에 그 마음과 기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그러면서 7절에 다윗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누구의 마음을 기억해 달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나님, 다윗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기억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8절 이하에 가면 세대가 바뀌어서 그 다윗의 소원을 따라 다윗과 하나님이 맺으셨던 언약을 따라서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8절과 9절은 역대하 6장 41절에 있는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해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1인칭이 되시는 직접 화법을 사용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면 11절 하반절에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이렇게 말하면서 11절 하반절 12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13절부터 마지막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언약하신 내용이 지금 우리에게, 그러니까 솔로몬이 시를 쓰고 있던 그 당시에 그들에게, 그리고 말씀으로 들고 있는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떠한 복으로 임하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표현은 13절입니다. 13절을 읽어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이 택하셨다는 말은 선택의 의미보다 히브리어에서 더 정확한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사랑하다, 기뻐하다 이런 말입니다. 또 삼고자 이르기를 하실 때 이 말은 열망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13절을 그 의미를 살려서 보다 좀 정확하게 다시 번역하면 이런 것이죠. 여호와께서 시온을 사랑하셔서 자기의 거처를 삼고자 열망하셨다, 간절히 원하셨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그들 가운데 임하신 것이죠. 그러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 7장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변함없이 계속 이어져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셔서 그들을 택하신 그 결과가 어떤가? 14절 이하부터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모든 필요를 풍족하게 채우시고 16절부터 18절까지는 구원하시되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을 자를 준비하셔서 구원하신다 하는 내용이 오늘 18절까지 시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 두 가지를 좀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중심하는 다윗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중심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좀 되돌아 보십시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그 마음은 그 뜨거움으로 가득 찼지요. 내가 평안함을 누리고 내가 잘 사는 그 삶들 속에서 그는 늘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나만 편안하게 사는 것이 불편했었던 것이지요. 블레셋 땅에서 돌아온 언약궤가 저 기럇 여아림에 방치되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다윗성으로 들어오면서 그는 기뻐서 날뛰고 춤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그가 하나님을 중심하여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의 그 마음을 솔로몬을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우리도 역시 하나님 앞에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내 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좀 돌아볼 일입니다. 하나님을 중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간절합니까? 하나님을 중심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 예배가 참 즐겁습니까? 행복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중심하고 살아간다고 하는데 우리의 삶이 참 괴로워 죽지 못해서 합니까? 하나님을 중심하며 예배한다고 하는데 그 예배의 삶이 힘들어 견디는 삶으로 살아갑니까? 우리 안에 입으로는 주를 바라보고 살고 입으로는 하나님을 중심하며 산다고 하는데 우리 속에 다윗과 같은 열망과 사랑함과 그 중심함이 뜨거운 마음들이 있습니까? 돌아볼 일이지요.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들면서 하나님 그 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 사랑하는 마음을, 그 중심이 주를 향하여 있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 기뻐하는 마음을, 주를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하나님을 향하여 그렇게 기뻐하는 마음을, 즐거워하는 마음을, 우리 엄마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만큼은 기뻐하는 그 마음을 내가 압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우리 엄마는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맨날 맨날 내가 죽지 못해 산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속에 즐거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엄마는 맨날 교회를 간다 그러고 예배 드리러 간다 하는데 예배 때마다 그 예배를 견디지 못하고 삽니다. 얼마나 분주한지요, 얼마나 졸린지요, 하나님 앞에 그 기쁨과 행복함이 있는지 견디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런 모습으로 삽니다. 자녀인 내가 봐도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런 마음인가? 우리는 솔로몬이 다윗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다윗의 마음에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이 여전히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할렐루야 주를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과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긍휼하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여정을 주님께서 함께 걸어가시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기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택하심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에 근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복 주실 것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솔로몬이 드렸던 기도와 같이 하나님 앞에 그러한 기도로 주를 찬송할 수 있기를 바라고, 솔로몬이 누렸던 그런 은혜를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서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